디아나 요리 잘하나 보다. 짱 맛있게 먹네, 씨. <laughs>
어때? 맛있어?
진짜 개 맛있게 먹네, 야, 씨.
맛있어! 다음부터는 칼질 정도는 도우라고. 알겠어? 아, 알겠어. <laughs> 에다, 제가 모험을 하고 다닐 적에 만난 방랑시인. 숲 한가운데 쓰러져 있던 것을 제가 발견해 구해준 것이 인연이 되어 짝을 이루어 함께 모험을 하고 다녔습니다.
어디서 많이 본 수인인데요. 에다라고 했니? 혹시...
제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에다가 옆에서 기록하며 이야기를 만들었지요. 에다와 함께 마을로 돌아왔을 때는 항상 아이 어른할 것 없이 모든 주민이 모닥불 앞에 모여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저희 마을은 항상 정겹고 따뜻한 곳이었지만 따분한 곳이기도 했거든요. 가끔은 좀 과장된 이야기도 있었지만 그냥 이야기일 뿐인데 재미만 있으면 그만이잖소. 에다는 항상 그렇게 말하면서 뻔뻔하게 이야기를 했지요.
어? 이 말투는 디아나가 묘사하는 에다의 말투는 란의 기억 속에서 봤던 의문의 수인 이 쓰던 말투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디아나의 이야기에서도 말투가 똑같다면 그렇다면? 하시 누구지? 아씨 누구지? 아, 의문의 수인인데. <laughs> 와, 너무 어렵다. 짐작도 안. 에픽하지?
네?
<laughs>
맞습니다.
바들바들 떠는 거 개웃기네, 씨. <laughs>
말투 때문에 알아채신 겁니까? 예리하시군요, 교수님.
아니 교수님, 제일 큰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알아채시면 어떡합니까? 아, 뻔해 뻔해, 재미없어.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<laughs>